오늘의 충실한 사람들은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늘 하루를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보내는 사람은 내일을 기다리지도 두려워하지도 않는다. 매일이 새롭고 즐겁고 충실히 살아갈 뿐이다. 자기 재산을 나누는 것에 대해서는 인색한 사람들이 정작 시간을 낭비하는 것에는 한없이 너그럽다. 남의 시간을 필요로 하거나 자신의 시간을 할애하는 것에 대해서 별것 아니라고 생각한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을 가지고도 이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이유는 시간 자체에 형체가 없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시간을 별 가치 없고 아무렇게나 써도 되는 하찮은 것으로 여긴다. 제 아무리 소소한 것이라도 남은 것이 얼마 없다면 그 소중함은 커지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언제 끝이 보일지 모르는 인생을 사는 우리들은 더더욱 시간을 소중히 사용해야 할 것이다. 누구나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정신없이 살아가지만 남은 인생을 준비한다는 핑계로 현재의 삶을 소비하고 있다. 인생에서 가장 큰 낭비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것이다. 미래에 대한 기대로 사는 것은 내일에 기대어 오늘 하루를 낭비하는 것과 같다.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누구도 알지 못한다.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라. 여행을 다니는 사람들이 대화를 하기도 하고 깊은 생각에 잠겨 있다 보면 어느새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처럼 바쁘게 하루를 보내고 잠자거나 깨어있는 순간에도 인생은 같은 속도로 빠르게 흐른다. 결국 인생의 끝자락에 이르러서야 이를 깨닫게 될 것이다. 인생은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로 나뉜다. 지금 우리가 사는 현재는 짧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불확실하며 이미 지나간 과거는 고정되어 있다. 우리 앞에 주어진 현재의 시간은 짧다. 너무 짧아서 시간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현재라는 시간은 항상 유동적이며 강물처럼 빠르게 흐른다. 현재의 시간은 도착도 하기 전에 존재를 멈추고 움직인다.
지나간 과거를 쉽게 잊고 주어진 현재의 시간을 소홀히 하며 미래의 시간을 두려워하는 자들의 인생은 짧고 불안할 수밖에 없다. 안타깝게도 그런 자들은 인생의 끝자락에 이르러서야 지금까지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그저 분주하게만 살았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지금까지 쉬지 않고 열심히 뛰며 노력한 사람들은 이제 여가를 즐기며 우리의 미덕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찾아보라. 지금까지보다 더욱 큰 목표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는 현재에서 한 걸음 물러나 평온한 마음을 가져야만 성취할 수 있을 것이다. 남이 가진 것을 빼앗고 빼앗기면서 서로의 여가를 망치고 불행하게 만드는 사이에 우리들의 인생은 아무런 소득도 즐거움도 정서적인 발전도 없이 지나가 버리고 만다. 그 누구도 가까이 다가온 죽음에 개의치 않으며 눈에 보이지 않는 헛된 희망에 목숨을 건다. 이렇듯 헛된 희망에 목숨을 거는 건 부질없는 짓이다. 어떠한 불행과 고통이라도 시간이 적응하게 해준다. 자연은 인간이 근원적으로 고난을 겪어야 하는 것을 알고 있다. 그래서 인간으로 하여금 습관이라는 것을 체득하도록 만들어 엄청난 시련을 겪더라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적응할 수 있도록 해준 것이다. 만약 인간에게 닥친 불행이 처음과 같은 강도로 계속해서 느껴진다면 누구라도 버티지 못할 것이다. 인간은 모두 운명의 사슬에 묶여 있다. 누구는 관직에 매여 살고, 누구는 재산에 매여 살고, 고귀한 태생과 미천한 태생에 묶여 산다. 그렇기 때문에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고 가능한 불평불만을 자제하며 주어진 환경 속에서 장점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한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고 해도 마음을 다스리면 평온을 얻을 수 있다. 어떤 종류의 삶을 선택하든 힘든 일을 가볍게 여기고 증오하지 않는다면 언제라도 즐거움과 여유 그리고 기쁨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아무리 노력해도 이루기 힘든 것들은 포기하고 조금 노력해서 가능한 것들에 집중하라. 우리는 정의와 온화함, 친절함, 부드러움과 자애로운 선의의 손을 빌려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
그러면 불안을 가라앉히고 더 평온한 마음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며 세상에서 잠시 빌려 쓰는 것일 뿐이다. 자신의 신체, 재산과 소유물, 사회적 지위, 그리고 스스로를 특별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은 언젠가는 사라질 수 있는 것이다. 따라서 현인은 모든 것을 내려놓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것은 예고 없이 닥친다. 일어난 후 대비하려면 이미 때는 늦다. 불운이 닥치기 전에 대비하여야 한다. 부와 권력은 영원하지 않다. 누구에게나 언제든 불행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조심해야 한다. 사람은 대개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다. 운명이란 외부에서 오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자기 자신의 약한 마음, 게으른 마음, 성급한 버릇, 이런 것들이 결국 운명을 만든다. 어진 마음, 부지런한 습관, 남을 도와주는 마음, 이런 것들이야말로 좋은 운명을 여는 열쇠이다. 운명은 용기 있는 사람 앞에서는 약하고 비겁한 사람 앞에서는 강하다. 혼자 있을 때라도 늘 남 앞에 있는 것처럼 생활하자. 마음의 모든 구석구석이 남의 눈에 비치더라도 두려울 것이 없도록 사색하고 행동하자. 진실의 힘은 오래 지속된다. 진실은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재산 중 최고의 것이다. 진실은 진실한 행위를 통해서만 남에게 전달된다. 진실은 인생의 극치이다. 비록 산의 정상에 이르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 도전은 얼마나 대견한 일인가. 중도에서 넘어진다 해도 성실히 노력하는 사람들을 존경하자. 자신에게 내재한 힘을 최대한 끊임없이 도전하는 사람. 큰 목표를 설정해 놓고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은 인생의 진정한 승리자인 것이다.